이 사람은 누구나 이 기대고 싶어하는 그 무언가를 이 간구합니다. 아, 세상에서는 주로 이 돈이나 권력 또 명성이라 여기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또 인생의 성취들, 또 쌓여가는 업적들로 이 많은 이들이 그게 아, 기대해야 하는 또 이 인생의 버팀목이 되어준다 이렇게 여기기도 해요. 이 자신이 처한 이 현세의 이 안정과 이 자기 확신의 기초가 되어준다 그렇게 생각하며 산다는 것이죠. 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토록 화려하고 이 견고해 보이던 이 세상의 구조물들이 정말 한순간에 무너지는 그런 아, 암담한 이 현실을 이렇게 공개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개인의 이 삶뿐만 아니라 이 나라가 이 패망할 수 있는 그런 현실이 바로 이 인간사의 현실이라는 그런 사실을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단순히 그게 이제 일 세기 로마 제국의 그 멸망을 이렇게 상징하는 것뿐 아니라 모든 시대에 정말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라고 이 교만을 부리는 그 모든 나라와 이 그 안에 속한 그런 죄인들의 멸망을 지금 예언하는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즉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질문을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지금 너희는 어디에 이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런 질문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던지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소망의 대상이 하나님 외에 다른 물질들의 그 물질들을 향해 있다면 이 그 결과는 정말 하나님 앞에 이 허무와 이 패망으로 충만한 그런 심판밖에는 이 없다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 저희가 다시 말씀을 돌아가서 이 구 절 말씀을 먼저 보면 이렇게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바벨론은 우상적 이 경제 체제를 가진 나라였어요. 그래서 부와 이 부요함 또 향락의 문화를 이 번영이라고 이렇게 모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즉 참된 하나님이 없는 이 허무한 그 번영의 상징이 바로 이 바벨론이라는 것이죠. 또 거기서 이제 이 왕들로 이렇게 묘사되는 이들이 있었는데요. 아, 그들은 그 세속적인 그 체제를 기대고 또 그 안에서 이제 기생하면서 이 자신들의 유익을 챙기던 그런 탐욕적인 그런 권력자들을 뜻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당시 왕족들을 보면은 그들이 어떤 뭐 의로운 통치로 백성들의 뭐 유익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다스렸던 그런 자들이 아니라 정말 개인적인 유익, 이 전쟁, 뭐 사치, 뭐 이런 쾌락 이런 거에 이렇게 빠져 있었던 자들임을 저희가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이들이 어, 바벨론의 그 패망을 지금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제 멀리 서서 이렇게 바라보았다 이렇게 기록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돼요.
정말 한때 그들에게 많은 유익들을 이렇게 어, 제공했던, 그들의 어떻게 보면 인생의 전부였던 그런 정치적, 경제적, 경제적 이제 체제였죠. 그런 바벨론이었는데 그 바벨론이 이제 망하게 되었을 때, 그때 이 왕들은 그 바벨론을 어떻게 좀 다시 세우려고 이렇게 도움을 주려고 이렇게 다가갔다, 이렇게 좀, 어, 이렇게 바벨론을 이렇게 돕는 그런 어, 모습을 보인 게 아니라 이 같이 망할까봐 두려워서 이 멀리 거리를 두고 지금 서 있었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자신들에게까지 그 피해가 올까봐 아, 그렇게 기대해왔던 바벨론을 그냥 내친 것입니다. 이 버렸다는 거예요. 이, 이것이 이제 세상이 정의하는 이제 관계성이라는 것이죠. 이 사랑이 아니라 이익에 대한 것이었고, 또 연대가 아니라 그냥 서로 이용하는 그런 관계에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서로 각자의 이익 중심으로 이렇게 맺어진 것이지, 이 결코 어떤 영적 교류가 있었던 그런 어, 이런 참된 관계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저희가 어제 설교 말씀을 통해서도 들었던 예화인데요. 이 아버지가 정말 아들을 돈 때문에 죽이는 그런 냉혹하고 이 잔인한 사건들이 발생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 이 세속적인 체제라는 것입니다. 즉 믿음이 없는 자들, 아, 그들은 결국 이 유물론적인 그런 이기주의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 달면 삼키고 이 쓰면 뱉는, 아, 그런 아주 얄팍한 이 관계성에 이 처해 있다는 것이죠. 그게 참된 관계로 이렇게 오해하면서 어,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그런 세상과 깊이 사귐을 갖는 것, 그것은 이제 외줄 위를 타는 그런 불안정한 아주 어, 불안한 그런 관계성인 것이고, 또 언젠, 언제든지 이 위기의 순간에 어, 서로 이렇게 해칠 수 있는, 어, 오히려 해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함정과 같은 아주 독과 같은 그런 관계성이라는 말씀이에요. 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보여주듯이 이 세상의 체제, 어, 그런 관계를 이루어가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이 바벨론과 같은 이런 체제는 반드시 필연적으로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이 심판으로 이 붕괴하신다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저희는 그런 바벨론 체제에 이 소망을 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서로의 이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붙들주 하는 그런 자들과 함께 해야 하는 것이고, 또 세상의 문제에 대해서도 이 함께 합심하여서 주님 안에서 이 해답을 찾는 그런 또 지혜를 또 그런 믿음으로 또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저와 성도님들이 모두 그렇게 믿음과 또 하나님의 영으로 연결된 참된 주님의 이 자녀들 또 성도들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십일 절 말씀을 또 보니까 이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상인들은 이 바벨론의 그 소비 체제를 통해서 부를 이렇게 충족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또 보면은 상품 목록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는데요. 이는 어태, 어떤 상품들이었어요? 이 사치품들이었죠. 이 사치와 향락을 위한 그런 체계적인 이 산업들의 이 상품들이었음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고 팔던 물건들이 단지 그런 제품들뿐만이 아니라 이 십삼 절 후반에 보니까 무엇도 어떤 것까지 이렇게 사고 팔았어요? 종들과 사람들의 영혼이라 또 이렇게 말씀하죠. 심지어 사람들의 인생과 영혼들까지 사고 파는 그런 유물론적인 이 시스템에 빠져 있었던 것을 저희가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즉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저 개인의 이익을 위한 그런 수단으로 보았던 것이고 인간을 정말 상품화시키는 그런 타락한 이 사회, 사회의 그 모습을 이 묘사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오늘날 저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도 아주 비슷한, 아니 아주 명확한 어, 그런 또 성향을 가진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이 기업들의 상황을 보면 일꾼들에 대한 어떤 존중을 이렇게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저 돈을 벌어다주는 그런 수단으로만 이 여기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라는 것이에요. 또 쉬운 예로 연예계의 사회를 저희가 봐도 또 그렇죠. 이 겉보기에는 그 연예인들이 참 행복해 보여요. 그렇죠? 인기를 누리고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늘 행복하고 이렇게 웃으면서 지낼 것 같지만 이 많은 경우 그 또 뒤에 그 사람들의 웃음의 뒤에 그 삶의 모습을 보면 어때요? 정말 한 번의 실수로 이 사회에서 매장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보게 되죠. 또 인기가 떨어지면 이 외면을 당하고 또 잊혀져가는 그런 마치 정말 상품과 같은 상품화된 그런 시스템이 그들의 삶의 중심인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저 비싸 보이는 상품으로 꾸며져서 이 미디어를 통해서 그냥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이에요. 예, 그들이 정말 참된 인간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인간의 존엄성이나 참된 사랑이 그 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이 단지 돈에 의해서 지배받는 그런 노예들로 살아가는 존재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도님들 때문에 저희가 이 돈에 대하여서 정말 물질에 대하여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관점이 이 메마른 이 세상 가운데에 정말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소유하는 것에 저희가 절대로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갖는 것, 이 버는 데에만 신경 쓰다 보면 어느, 어느 순간인가 이 사람이 사람같이 보이지 않게 된다는 것이에요.
또 저희의 정신과 마음이 언젠가는 돈에 의해서 이렇게 지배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저희가 인간들이 타고난 어, 그 죄성이라는 것이에요. 이 때문에 성도님들, 정말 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물질들, 저희의 삶에 저희가 누리는 것들, 또 이 즐기는 것들, 이것이 반드시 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한 수단으로 저희에게 제공이 되었다는 사실을 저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절대로 저희가 숫자에 이 종속되는 그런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또 인생의 목적으로 삼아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정의하는 인생의 성공이란 무엇인가, 그 질문이 어, 저희에게 이렇게 던져졌을 때 저희는 반드시 저희에게 주어진 달란트와 또 소유로 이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서 쓰임받는 것, 그것이 저희의 어, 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보여주신 그 긍휼과 그 구원의 은혜를 저희가 누군가에게 또 저희 자신에게 동일하게 보이는 그 순간이 바로 이 저희의 인생의 또 성도로서의 삶의 그 성공이라는 사실, 그것이 바로 저희의 성공의 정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늘 명심하셔서 정말 일에 대하여서, 이 경제 생활의 모든 행사에 대하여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와 이 구원과 연결하여서 이 열매 맺는 그런 참된 믿음의 청지기들이 또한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마지막으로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인데요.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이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글로벌 물류 시스템을 상징하는 지금 말씀이죠. 당시 이 바벨론, 로마죠. 이 로마의 경제는 이 해상 무역 중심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갖춘 그런 나라였어요. 이 체제가 이제 무너지자 이익에 기대어 살던 모든 산업 구조가 함께 이 무너지게 되었다는 거죠. 그 무너짐을 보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인간의 무력함, 정말 통제불능의 현실 앞에 무너지는 그런 연약한 인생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저희도 이 코로나 때 비슷한 그런 어, 경험을 이제 했습니다. 정말 세계 물류가 멈춰지고 어, 나라의 경제들이 어, 그런 것들이 폭락하고 정말 정치적 체제도 이 휘청거리던 그런 순간이 어, 있었던 거예요. 아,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어요? 무엇이었어요? 그 어떤 나라도 그 어떤 정부 시스템도 결코 완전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저희가 깨달았죠. 이 땅 어디에도 정말 참된 안전과 참된 안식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저희가 아주 뼈저리게 정말 깨달았던 그런 순간이었어요. 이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잠시 누리는 이 평안, 이것이 다라고 여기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늘 마음과 생각에 이 하나님만이 참된 안식과 평강을 제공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참된 평강의 왕이라는 것을 저희가 어, 잊지 말고 또 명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가 통치를 받고 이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불의한 체제, 이 세상의 체제는 결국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쓰러지게 되어 있어요. 이 망해가는 그런 시스템이고 연약한 정말 존재들의 모임이고 그런 체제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저희는 이 세상의 흐름보다는 이 그 안에서 정말 주님을 바라보면서 저희 나름대로는 또 뭐예요? 이 신앙의 양심을 지켜가면서 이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아, 세상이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뭐 같이 이렇게 흐르러 가는 것이 또 합리적이고 그게 융통성 있는 삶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 이 죄악에, 이 세속화된 이 풍조에 이 타협하는 것은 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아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보다 더 가증스럽고 더욱 죄악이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위기 시대에 정말 성도로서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이 그 존재감을 또 드러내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저희에게 맡겨진 사명이자 또 책무라는 것이에요. 저희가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의 정말 시민들로서 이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즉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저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오늘 보여주시는 이 바벨론의 이 무너짐, 이 무너짐은 이 세상에 대한 경고이자 또 저희를 향한 이 회개의 기회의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모든 시대를 아울러 생존하는 성도들에게 이 주시는 하나님의 정말 사랑의 메시지이자 동시에 영적 경각심을 일으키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무너질 것에 희망을 두지 말라, 이 그 말씀이고요. 또 눈에 보이는 영광은 잠시요, 영원한 것은 하나님 나라뿐이라는 그런 이 진리와 또 지혜의 말씀이에요.
이 때문에 성도님들, 이 무너져가는 세상을 보며 거기에 미련 두어서 사는 그런 어리석고 우는 자들이 되지 마시고 그 무너짐 속에서도 깨어나서 하나님을 붙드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거기에 참된 영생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저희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